안녕하세요. 구자룡 변호사입니다. 방금 법원에서 김문수 후보가 제기한 가처분 신청을 모두 기각하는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이것의 법적 의미를 살펴보면은 기존에 후보로 경선에서 선출된 후보이더라도 경선 후보자 지위를 지금 당장 인정할 수는 없다는 것이기 때문에 김문수 후보 쪽에서는 가처분 신청을 한 것이 결과까지 보는 부분에 있어서는 패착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지난번에도 정치적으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는 차원에서 협상력을 극대화하기 위한 차원에서 정치적 포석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결론은 그 끝을 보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하면 안 되는 소송을 한 셈이 되어버렸습니다. 아마 당헌 당규상의 근거를 삼아가지고 이거는 쉽게 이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을 것으로 보이는데, 지난 한덕수 국무총리와의 단일화 협상에 이 가처분을 내놓고 만난 것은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협상력을 극대화하기 위한 것이고, 그렇게 쓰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어야 하는데 협상은 결렬됐고 가처분에 대해서 당과도 조율하지 않고 그대로 결론을 보는 바람에 김문수 후보는 결론적으로는 자기가 제기한 가처분 사건에 의해서 수세에 몰리는 또 전환점이 마련된 셈이 되었습니다. 보수 지지자들로서는 정치적으로 풀지 않고 항상 무슨 일이 있을 때 법원으로 쫓아가는 이런 상황이 굉장히 괴로울 텐데, 상황이 굉장히 급변해 버렸고, 김문수 후보 쪽에서는 수세에 몰린 것이 자신이 가처분을 제기한 것으로 인해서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주워 담기에도 굉장히 버거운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이 가처분 사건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일단 법원의 결정은 아직 속보 단계이지만 법원의 그 정당 자율성을 인정한다는 기존 판례 법리를 우위에 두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당의 자율성이라는 거는 정당은 헌법 팔 조에 근거를 둔 정치적 결사체이기 때문에 헌법에 부여된 정당의 자율성이라는 거는 최대한도로 보장되어야 하고, 정당의 결정이라는 거는 절차에 하자가 있지 않으면 내용을 쉽사리 부정할 수는 없다. 그러므로 정당의 결정은 절차 하자 없이 내용의 타당성만 가지고 쉽사리 그것을 부정하지 말자라는 기존 법리가 작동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사실 가치 판단을 어디에 두는지에 대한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정당의 당헌 당규에 의해서 경선을 진행하고 경선에서 일 위가 된 후보는 정당이 스스로 자율성을 가지고 마련한 근거에 의해서 선출되었기 때문에 이 정당 자율성 안에서 김문수의 지위라는 것도 함께 인정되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논리가 가능했기 때문에 유리한 고지에 있다라고 볼 수 있었거든요. 근데 다시 법원은 그 후보에 대해서는 추천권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정당에게 있다. 그러므로 마지막 순간까지 그 후보를 추천할지 말지 이거에 대해선 정당이 다시 재검토해 볼 수 있는 기회는 갖도록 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함께 제기되었던 전당대회 개최 금지 가처분도 함께 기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전당원에 대해서 의견을 묻고 후보 교체에 대해서 논의하거나 단일화에 대해서 논의하는 거는 정당의 자율성 차원에서 가능하니까 이거를 개최 금지를 요구하는 김문수 후보 측의 가처분도 함께 기각함으로써 논의를 할 수 있는 자율성은 보장하겠다. 그리고 연계가 돼버리는 바람에 그 논의를 할 수 있는 자율성이 보장되어야 한다면 그 논의의 핵심인 지위 자체를 인정하고 그 논의 자체를 하게끔 하는 건 완전히 핵심을 빼버리고서 앙꼬 없는 찐빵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가 이 가처분을 함께 걸어버리는 바람에 오히려 반작용으로 너무 과한 것까지 얻게 하는 것은 정당의 자율성을 침해하는 것이고, 법원이 정당에서 자율성을 부정해서 아무런 논의도 못하게 하는 거는 사법부가 너무 깊이 들어간다. 이런 취지에서 김문수 후보의 신청을 모두 기각한 것이 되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정치적으로는 단일화 협상까지는 매우 유리한 고지에서 진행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처분에 의존해서 당과의 협의나 어떤 정치적인 해결을 모색하지 않고 아무도 나를 건드릴 수 없다. 그러므로 이거에 대한 논의 자체도 하지 않겠다라는 것이 오히려 패착이 되었습니다. 제가 보통 사건 할 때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보거든요. 상대방이 굉장히 부당하면은 손해배상 청구를 제기하는 경우가 있고, 그 부당함 때문에 이거는 형사 범죄도 된다라면서 고소도 같이 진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상대방이 굉장히 잘못은 했지만 형사 문제는 안 되고 그냥 민사상 손해배상만 받을 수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이쪽에서 이건 진짜 나쁘다고 생각해서 고소를 한 게 무혐의가 떨어졌을 경우에 민사소송에도 굉장히 악영향을 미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하고 빗대어서 설명할 수 있는데, 김문수 후보는 가처분에 의해서 유리한 고지를 내가 점했다라고 선언적인 의미에서 진행하고, 단일화 담판에서도 굉장히 유리한 내용을 관철시키는 정도, 그리고 지도부에도 그렇게 해서 정치적인 타협을 이끌어내는 그런 노림수로 썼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음으로써 결국은 대화는 단절시켜버리고 나는 법원의 결정에 의해서 내 뜻을 관철시킬 수 있다라고 너무 과신한 나머지 결국은 자기가 신청한 가처분에 의해서 자신의 입지가 좁아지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당에서는 정당 자율성을 앞세우는 결정이 내려졌기 때문에 이 이후에 가처분 공방이 벌어지더라도 정당의 후보자 지위와 관련한 논의 자체는 진행될 수 있게 되었고, 김문수 후보 쪽에서는 그 논의에 참여해서 본인에게 유리한 내용을 이끌어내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초래되었습니다. 모두 정치적인 대화와 타협을 통해서 결론을 이끌어냈으면 어땠을까. 법원으로 달려가는 바람에 상황이 백팔십 도 엎치락뒤치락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추가적인 가처분은 서로에게 득이 되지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 이후의 가처분은 시점도 지나버리기 때문에 십일 일 이후의 가처분이라는 거는 오히려 당에 굉장히 어려운 일을 초래하고 자칫하다가는 추천된 후보에 대해서 문제가 생겨서 국민의힘에는 후보가 없게 되는 문제도 초래될 수 있거든요. 모든 국민과 당원이 관여해서 정치적으로 풀기 위해 노력하여야 할 문제다. 여기까지는 선을 법원에서 그었기 때문에 그 선 안에서 어떤 내용을 만들어 갈지는 정치의 영역으로 환원되어서 결론이 내려져야 할 것이다. 십일 일까지 요 며칠이 굉장히 급박하게 돌아가게 되었다. 그 급박하게 돌아가는 대전환점이 오늘 법원 결정에 의해서 발생하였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